올해 일흔다섯 된 최정식이라고 합니다. 우리 손녀딸이 나보고 세상에서 제일 재미없는 할아버지래. 맨날 난초나 들여다보고 트로트나 듣고 있으니 그럴만도 하지. 근데 그 녀석은 몰라. 이 조용한 할아버지가 왕년에는 그 심장을 찢는 시끄러운 쇳소리로 명동의 아가씨들을 전부 울리고 다녔다는 걸. 내가 왕년에 불사조라는 밴드의 리드 기타였어요. 칠십 년대 남자 머리가 귀 밑 삼 센티미터만 내려와도 경찰이 가위 들고 쫓아다니던 시절이었지. 우리는 그때 레드 제플린, 딥퍼플 그런 영미놈들 음악에 미쳐서 캄캄한 음악다방 무대 위에서 밤새 소리를 질러댔어. 내 낡은 기타, 그게 내 세상이었지. 그걸 잡고 무대에 서면 나는 더 이상 가난한 농부의 아들이 아니었어. 나는 그냥 락스타였지. 앰프 터지는 소리에 사람들 환호성에 온 세상이 내 발밑에서 울리는 것 같았어. 하지만 그때는 이런 음악하는 놈들을 딴따라라고 손가락질했거든. 이걸로는 밥 빌어먹고 살 수가 없었어. 아버지가 그러시더군. 그 머리카락 자르고 공장 갈래? 아니면 몽둥이 맞고 집에서 쫓겨날래? 그래서 결국 기타를 팔고 머리를 자르고 공장에 들어갔지. 그렇게 사십 년을 꼬박 일했어. 결혼하고 자식 낳고 집도 사고. 후회는 없어. 성실하게 잘 살아왔으니까. 근데 가끔 이렇게 밤늦게 혼자 몰래 이놈을 꺼내봐. 손가락은 굳어서 예전처럼 안 돌아가고 박자도 다 놓치지. 그래도 괜찮아. 손녀딸이 며칠 전에 묻더군. 할아버지는 젊을 때 꿈이 뭐였어요? 하고 나는 그냥 웃고 말았어. 이 조용한 할애비가 왕년에는 불덩어리였다는 걸 그 녀석은 평생 모르겠지. 누구에게나 가장 뜨겁게 타올랐던 무대가 있는 법이니까 안 그렇소? 우리 주변 모든 어르신들의 빛나는 무대를 응원합니다. 시니어스토리 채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이야기들을 함께해 주세요.